고린도후서는 전서와는 성격이 많이 다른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교회의 문제들의 질문에 답변하는 형식인 고린도전서는 때로는 신앙적인 기반과 논리를 다루고 있는 것이 특징인데요. 특히 십오 장 같은 경우는 부활의 논리를 성경 중에서 가장 구체적으로 논했던 반면에 이 후서는 소위 말하는 교리라고 하는 신앙적 논리를 찾아보기 힘듭니다. 그러면서도 상당히 격한 감정까지도 표현되고 있는 바울 사도 자신의 변증서 같은 느낌을 갖게까지 합니다. 사도권에 관한 주장을 강하게 펼치는 내용이 주 내용입니다. 사실 중간에 팔 장, 구 장을 제외하고는 대부분이 그런 내용들이죠. 또 아직도 신비로 남겨둔 고린도 서신의 또 다른 내용들이 있음직한 여운들이 남습니다. 내가 마음에 큰 눌림과 걱정이 있어 많은 눈물로 너희에게 썼노니 이는 너희로 근심하게 하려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내가 너희를 향하여 넘치는 사랑이 있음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함이라 하는 이 장 사 절의 말씀과 함께 이 장 삼 절 그리고 구 절 또는 칠 장 팔 절에서 십이 절의 내용들과 연관해서 눈물의 편지라든가 혹은 준엄한 편지라고 하는 내용들인데요. 이러한 표현으로 볼 때 고린도전서는 아닌 것 같고 이런 언급을 하고 있는 이 고린도 후서도 아니라고 볼 때 또 다른 간절한 눈물로 쓴 호소의 편지가 고린도에 보내진 것 같은데 오늘 우리는 읽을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런 편지가 있었건 없었건 오늘 우리가 이 고린도 전후서를 받아 읽게 된 것도 하나님의 사랑이요 은혜의 뜻으로 받아들여야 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읽게 하시는 것도 하나님의 뜻이요 또 없앤 것도 하나님의 뜻인 것으로 받아들이면서 우리는 기록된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말라고 한 고린도전서 사 장 육 절의 말씀을 순종해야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고린도 전후서의 관계에서 여러 가지를 유추하고 생각할 수 있는 것들이 있지만 본문의 내용에 충실하고 말씀되어지고 있는 부분에서 이해를 정리하는 것으로 만족해야 하는 것이 우리 신앙의 자세인 것으로 확신합니다. 사실 이 편지가 어떤 면에서는 격한 바울의 감정을 나타내기도 하지만 그러면서도 그것은 자신의 변명을 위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고자 하는 것이라는 이 성경의 주제 같은 말씀을 사 장 오 절에서 읽게 됩니다.
우리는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의 종된 것을 전파함이라 하는 고백 속에서 이러한 내용을 확인할 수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조차도 성경을 가지고 자신의 논리나 생각을 합리화하려는 간악함을 버리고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는 사무엘상 삼 장 십 절의 말씀의 자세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대할 때 거기에 천국이 있고 화평이 있음을 확신하고 고백하는 자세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주어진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위로와 은혜를 함께 나눌 수 있는 이 말씀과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도 세 가지 부분으로 이 말씀을 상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일 절, 이 절의 말씀인데요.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실을 편지의 서신에 인사말을 하면서도 바울은 빠뜨리지 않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와 또 온 아가야에 있는 모든 성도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그렇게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몇몇 서신들을 제외하고는 빌립보서라든가 또는 데살로니가 전서 후서 그리고 빌레몬서 같은 서신들을 제외하고는 한결같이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라고 하는 고백으로부터 그의 서신들을 시작하는 것을 읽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이라고 오늘 본문의 말씀을 하는 것과 마찬가지죠. 특히 그가 다메섹에서 주님을 만나고 들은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 같은 말씀으로 통한 확신이 그의 평생 동안 그의 삶의 확신으로 작용했던 것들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런 부분은 이 서두의 문안에서뿐만 아니라 이 본서의 내용에서도 강하게 증거되고 있는 것을 접하게 됩니다. 나는 지극히 크다는 사도들보다 부족한 것이 조금도 없는 줄로 생각하노라. 십일 장 오 절의 말씀이죠. 지극히 크다고 하는 사도들보다 결코 조금도 부족한 것이 없다고 생각한다.
그런 말씀이고, 내가 어리석은 자가 되었으나 너희가 억지로 시킨 것이니 나는 너희에게 칭찬을 받아야 마땅하도다. 내가 아무것도 아니나 지극히 크다는 사도들보다 조금도 부족하지 아니하니라. 역시 십이 장 십일 절의 말씀인데요. 지극히 크다는 사도들보다 조금도 부족하지 아니하니라 하는 확신입니다. 이러한 바울의 사도권에 대한 강한 도전은 사실에 있어서는 자신을 변호하고자 하는 해서가 아니라 앞에서 이미 밝힌 바 있습니다마는 바울을 대적하고 있는 고린도 교회의 사람들에 대한 정당성의 선언입니다. 이 고린도 교회 속에서 바울의 사도권에 강한 도전들이 있었습니다. 특히 유대주의자들이 그랬죠. 바울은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들과 함께 다닐 때 함께 없었고 예수님으로부터 직접 가르침을 받은 사람도 아니다. 이렇게 해서 바울 사도의 사도권에 대한 도전을 강하게 했던 것이 바로 고린도 교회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바울 사도는 자신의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세우신 사도라고 하는 것이 결국 자신의 원함이나 자신의 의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은 것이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죠. 만약에 바울의 사도권에 대한 문제가 있다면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바울이 전한 복음조차도 의심을 받을 수 있게 되고 그를 통해 복음을 듣고 그리스도의 지체가 된 교우들의 구원의 문제까지 문제를 야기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단호할 수밖에 없는 것을 우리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런 논지는 바울에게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가 보냈던 디모데에게까지도 확신을 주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그런 말씀으로 편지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미 고린도전서 십육 장 십 절에서 디모데가 너에게 가면 그가 두려움 없이 편안히 있게 하라 하는 당부의 내용들을 읽은 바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중에 이 바울 사도가 고린도 후서를 쓸 그때에도 아직까지 바울이나 디모데에 대한 확신들이 고린도 교회에서 없었기 때문에 바울은 다시 고린도 교회를 방문하고자 했고, 그리고 이제 마게도냐를 거쳐서 고린도로 아가야로 가는 가운데 마게도냐에서 이 편지를 써 보낸 것으로 그렇게 이해되어집니다. 지금은 적어도 이 서신 속에서 느껴지는 대로 이제는 빌립보를 비롯한 마케도니아를 거쳐서 고린도를 가려고 하는 마게도니아에서 이 편지를 쓰고 있기 때문에 이런 호소를 하고 있다고 여겨집니다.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와 또 온 아가야에 있는 모든 성도에게 바울 사도가 편지한다 그랬습니다. 지금 교회의 당파심으로 문제가 제기되고 파당의 우두머리 격의 사람들에게 인간적인 투쟁을 중재해야 할 이유를 인사말부터 선언하고 있는 표현입니다. 어느 지역에 있든지 그 교회가 그리스도의 피로 세워진 교회라면 그 교회의 주인이 하나님임을 선포하는 겁니다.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교회의 소유자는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이시다 이런 말이에요. 왜? 교회의 권리를 가지고 인간 편에서 서로 좌지우지하고 싸우고 있으니까 교회의 머리는 그리스도지만은 교회 주인은 하나님이시다. 그런 입장에서 특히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편지를 쓸 때는 하나님의 교회라고 하는 표현을 쓰는 겁니다. 서면 그리스도의 교회의 머리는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서면 그리스도의 교회의 주인은 누굽니까? 여러분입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입니다. 여러분들이 교회의 주인이라고 한다면 이 교회는 구원의 공동체가 되지 못합니다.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런 입장에서 하나님의 교회라고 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리스도의 지체이기 때문에 우리가 역시 교회의 주인됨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세상과 구별되어야 할, 세상과 달라야 할 하나님의 백성을 표현하는 것이 온 아가야에 있는 모든 성도에게 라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아가야에 있는 모든 성도라고 하는 데도 역시 바울 사도였던 간절한 의도가 있었던 것이죠. 왜냐하니까 이것도 역시 당파심에 관련된 문제를 다루고 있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땅에 있지만 세상의 논리가 통하는 곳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가르침이 통해야 하는 곳이 교회입니다. 그런데 오늘날도 많은 교회들이 세상의 논리가 교회를 지배하고 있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모든 성도라고 하는 데 대해서도 의미가 다르다는 거지요. 그건 뭡니까? 구약 성경에 분리된 제사장 직분의 삶이 복음 속에서 세상과 구별된 성도들에게 적용이 되었고, 이것은 특별한 사람들만이 아닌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인 구별된 성도 모두에게 적용이 됩니다. 우리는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서 그런 말씀 보죠. 너희는 거룩한 나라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거든요. 그대로 우리는 뭡니까? 구약의 제사장과 똑같은 존재들입니다. 이 이종배만이 아니라 여러분 모두가 그렇다는 거예요. 경외해야 할 하나님, 두려워해야 할 하나님이심에도 불구하고 바울 사도는 그 하나님은 다만 두려움의 대상만이 아니라 은혜로우시고 가까운 우리의 아버지심을 연이어 소개를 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이 절에 그랬거든요. 그 하나님은 자격 없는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희생을 통해서 구원을 대가 없이 은혜로 주셨고 선물로 주셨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사죄를 확신하는 자들마다 평강을 값없이 누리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인사 뒤에 이어지는 두 번째 말씀은 삼 절 사 절의 말씀입니다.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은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그랬습니다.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라는 거지요. 얼마나 우리에게 다행이고 감사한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우리의 아버지십니다. 할렐루야. 칭송받으시기에 합당한 우리 아버지십니다. 칭찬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우리 아버지십니다. 구약 성경에서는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라고 불려지죠. 복음 속에서는 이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아버지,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한 우리의 아버지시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구약 성경의 여호와 하나님과 관계가 없는 하나님이 아니라 바로 그 약속의 하나님께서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그의 피에 의해서 우리의 하나님이자 아버지가 되심을 증거하고 계심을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라고 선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두렵던 구약 율법 속의 하나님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소개하시기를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 같이, 누가복음 육 장 삼십육 절에 보니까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 같이, 이걸 우리 육신의 아버지를 두고 하는 말씀일까요? 아닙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 같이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여러분, 하나님이 자비로우신 우리 아버지시기 때문에 우리도 자비로운 자가 되어야만 합니다. 사실 본래 자비는 죄인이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기도 속에 사용됩니다. 오 자비로우신 하나님, 오 자비로우신 하나님, 나를 용서해 주십시오. 이런 구할 수밖에 없는 자비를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하기 전부터 자비로우신 아버지로 다가오신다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십니다. 어원적인 의미를 살펴보면 여기 모든이라고 하는 파세스라고 하는 말이 완전한, 충분한, 풍부한 이런 뜻을 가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위로는 완전하고 충분하고 풍부해서 넘치는 위로가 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위로를 우리가 받아 누리지 못한다고 하는 것이 오늘 우리의 병폐입니다. 하나님의 위로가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여러분, 넘치고 풍성한 충분한 하나님의 위로를 받아 누리는 자들이 되십시오. 이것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이거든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나 과연 어떤 사람이 완전하고 넘치는 위로를 풍성히 누리는가가 연이어 사 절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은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그랬습니다. 여기 환난이라는 말은 θλίψις라는 말입니다. 억압, 압박, 핍박 또는 고통 이런 등등의 의미를 가지는 말이에요. 이것은 일찍이 주님께서 이 세상의 육신으로 계실 때 말씀하셨던 것으로 생소한 말씀이 아닙니다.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종이 주인보다 더 크지 못하다 한 말을 기억하라. 사람들이 나를 핍박하였은즉 너희도 핍박할 것이요 내 말을 지켰은즉 너희 말도 지킬 것이라. 요한복음 십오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에 주님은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세상이 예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주님을 따르는 사람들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기 마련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자들에게 주님의 위로는 넘칠 것이라고 약속하고 있고 주님으로부터 그 큰 위로를 받은 사람들은 같은 처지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위로할 수 있다는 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무엇보다도 이 위로, 파라클레시스가 현재 분사형으로 쓰여져서 하나님의 위로가 끊기지 않고 지속되고 있음을 가르칩니다. 하나님의 위로는 어느 순간에는 주었다가 걷어가고 어느 순간에는 끊기는 그런 위로가 아닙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계시다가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주신 말씀에서 확신할 수가 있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의 약속은 바로 위로에서 더욱 그렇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이 세상을 끝나는 순간까지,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시는 순간까지 위로는 여러분과 함께 하실 것입니다. 그치지 않고 함께 하실 것입니다.
위로는 상처받고 어려움을 당한 자들에게 필요한 것인데 믿음 때문에, 신앙 때문에 환난을 당한 자들에게는 이 세상 끝날까지 주님의 위로가 멈추지 않을 것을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런 이유에서 바울은 고백하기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이 고린도후서 십이 장 십 절에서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어려움 당하고 당할수록 내가 더 강해지는 것은 그리스도의 위로가 더욱 넘치기 때문에 그럴 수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신앙 때문에 손해를 보고 슬픔을 당하고 고통을 당하는 그런 사람이라야 주님으로부터 오는 위로를 넘치도록 누리고 확신할 수가 있는 거지요. 세상 속에 빗대어 가지고 적당히 신앙생활하면 하나님의 위로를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주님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살아보십시오. 그럴 때 주님의 위로가 여러분에게 넘칠 줄로 확신합니다. 하나님께서 믿음의 백성들을 환난 가운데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위로하시는 이유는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하실 뿐입니다. 하나님만의 위로를 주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하기 위해서 어려움 가운데 우리를 던질 때도 있습니다. 위로받은 사람이 환난에 처한 다른 사람을 위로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도 우리에게 위로를 주십니다. 내가 받은 위로가 없으면 다른 사람을 위로할 수가 없습니다. 나도 위로가 필요한데 어떻게 다른 사람을 위로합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가 풍성할 때 우리는 비로소 다른 사람을 위로할 수가 있는 것이죠. 주님께 항상 넘치는 위로를 받으시고 그 위로를 가지고 다른 환난 당하는 자들을 서로서로 위로하는 이 말씀과 함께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말씀은 오 절에서 칠 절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고난과 환난을 반드시 갚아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가 받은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우리가 환난 당하는 것도 너희가 위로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요, 우리가 위로를 받는 것도 너희가 위로를 받게 하려는 것이니 이 위로가 너희 속에서 역사하여 우리가 받는 것 같은 고난을 너희도 견디게 하느니라. 너희를 위한 우리의 소망이 견고함은 너희가 고난에 참여하는 자가 된 것 같이 위로해도 그러할 줄을 앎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죄로 인한 것이나 육신의 욕심을 위한 것이 아니라 천국 백성으로 사는 이유에서 오는 어떤 손해나 불이익은 물론이고 고난과 환난을 반드시 위로로 이 세상에서 갚으시고 영원한 세계 속에서도 상급을 준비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상급은 늘 갑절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주님 때문에 받는 손해나 고통을 이 세상에서 위로로서 갚으실 뿐만 아니라 그에 대한 또 다른 상급을 하늘에서 준비하신다는 거지요. 그래서 하나님은 갑절의 상급을 우리에게 주신다. 그렇게 확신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말은 죄에 대한 형벌로 오는 고난이나 환난을 갚아주신다는 말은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오 절에 그렇게 말씀을 하죠. 고난이 그리스도 때문에 온 것이라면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도록 주어질 것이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데서도 확인이 됩니다. 하늘로부터 주님 때문에 오는 고난, 주님께서 하늘로부터 갚으시고 위로를 주신다, 이런 말씀이죠. 여기에 우리에게 넘치는 그리스도의 고난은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 수고하는 자가 받는 고난을 의미합니다. 모든 고난이 다 의미가 있는 것은 아니지만 그것이 그리스도의 고난일 때 의미가 있고 위로가 하늘로부터 주어진다, 그런 말씀입니다. 특히 바울 사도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관계를 가지고 사는 한 고난은 당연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적어도 바울의 입장에서는 그렇게 고백을 하지요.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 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영광을 받기 위해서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로마서 팔 장 십칠 절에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오늘 우리의 문제는 어떻게 해서든지 고난을 피해 보겠다고 하는 것인데 오히려 바울은 이렇게 적극적으로 영광을 받기 위해서 고난도 받아야 된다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고난에 비교할 수 없는 위로를 받았으므로 자신 있게 말하는 것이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넘치는도다. 여러분도 고난이 많으면 위로도 넘침을 확신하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교회와 그의 백성들을 위하여 수고하고 애쓰는 가운데 환난이나 위로가 있었다면 그것은 개인의 것이 아니라 나눠져야 함을 가르치는 말씀이 이 다음 절의 내용입니다. 여기에 여러분들이 이 칠 절을 우리와 너희를 대조해서 비교하면서 보면은 의미를 더 깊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환난당하는 것도, 우리가 위로를 받는 것도, 우리가 받는 것 같은 고난을 그랬죠. 이게 우리 측의 말씀이죠. 그 다음에 우리가 환난당하는 것도 뭐라고요? 너희가 위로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요. 여러분 가운데 내가 환난을 받고 있다면 다른 분들에게 위로를 주고자 하는 그런 뜻이 있다고 하는 것도 기억할 수 있었으면 합니다.
자, 저렇게 힘겹고 어려운데 나는 그래도 이렇게 건강하니 얼마나 감사한가. 그러면서 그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관계 속에서 서로의 관계가 돈독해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또 우리가 위로를 받는 것도 너희가 위로를 받게 하려는 것이니 그랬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또 바뀌어서 이 위로가 너희 속에서 역사하여 그 다음에 그것이 또 우리에게 오죠. 우리가 받는 것 같은 고난을 또 뭐예요? 또 갑니다. 너희도 견디게 하느니라. 이렇게 위로와 고난이 이렇게 교차적으로 주고받는 그런 모습을 이 육 절에서 우리가 읽을 수 있다는 거지요. 바울 사도는 아직 많은 문제가 해결되지 않은 채로 그대로 있음에도 그들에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과 능력 때문에 오히려 오늘의 마지막 절은 소망으로 감사하고 있습니다. 너희를 위한 우리의 소망이 견고함은 너희가 고난에 참여하는 자가 된 것 같이 위로에도 그러할 줄 앎이라. 칠 절에 이제 그랬죠. 바울이 고난 가운데서 고린도 교우들을 격려할 수 있었던 이유는 뭡니까? 소망 때문이라는 겁니다. 여기 소망이라는 말은 엘피스라는 말입니다. 문자적으로 어떤 의미냐면 강한 확신을 말합니다. 지금은 혼란도 있지만 결국 바울과 그의 가르침과 그의 사도됨이 참되다는 것을 알게 되리라는 것을 기대하는 바울의 의도를 이 고백 속에서 우리가 듣는 겁니다. 이러한 격려는 베드로 사도도 함께 주고 있습니다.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 앎이라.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케 하시리라. 베드로전서 오 장 구 절에서 십 절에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교회도 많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로 인해서 서로 마음이 상하고 어려움을 겪지만 하나님의 선하신 편에 서서 고난과 환난을 감당하고 있다면 거기에 반드시 갚아주실 우리의 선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위로와 상급이 있을 것을 확신합니다. 이것이 아직도 부족한 우리 교회를 향한 우리의 소망과 기대 아닙니까? 아직도 온전치 못하지만 의로우신 하나님 편에 서서 말씀과 성령을 의지한다면 반드시 주님의 돌보심과 은혜의 역사가 있을 것을 소망하고 견고함 속에서 확신하고 서로 위로하며 격려하며 헌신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